글쓰기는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호기심을 가지자. 일. 글쓰기는 진행형입니다. 일. 전체 내용을 알고 쓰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글쓰기는 완료형이 아니라 진행형입니다. 삼. 글쓰기는 궁금증을 해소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사. 글쓰기는 질문이 출발점이 됩니다. 오. 의문을 갖고 문제의식을 갖고 호기심을 갖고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그러나 학교에서건 직장에서건 질문하기를 꺼립니다. 왜일까요? 학교에서도 질문을 하면 째려봅니다. 직장에서는 질문하면 찍힙니다. 대부분이 주위 사람들 눈치를 봅니다. 왜 질문을 안 할까요? 중간만 가자는 심리가 팽배합니다. 이. 글쓰기 전에 스스로에게 세 가지를 물어야 합니다. 일. 무엇에 관해 쓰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에 관하여 쓰는 것을 먼저 고민하는 것입니다. 멋있게, 감동적으로, 설득력 있게는 그 다음입니다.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 그에 맞는 소재를 찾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 글을 왜 쓰지입니다. 왜 쓰지를 고민하지 않으면 글은 목적의식이 없습니다. 그러니 승부처가 없고 독자가 만족하는 포인트나 글쓰는 이가 노리는 목표가 없어집니다. 삼. 글을 어떻게 쓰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잘 쓸까를 묻는 사람과 어떻게 하면 잘 읽을까를 질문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전자는 쓰는 사람이 중심에 있고 후자는 읽는 사람이 중심에 있습니다. 삼. 글쓰기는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일. 질문은 내 안의 글감을 길어올리는 두레박입니다. 글쓰기의 의미는 무엇인가? 글을 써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글을 잘 쓰는 방법은? 만약 글 쓰는 인공지능이 만들어진다면 어떻게 쓸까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연설문은 청중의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묻고 답하기 식으로 쓰면 좀 더 현장감이 생깁니다. 삼. 보고서는 상사가 궁금해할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사. 핵심 질문과 보조 질문을 나누어 봅니다. 글을 왜 쓰는가는 핵심 질문이라면 보조 질문은 글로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가입니다. 글쓰기는 치유의 힘이 있는가? 글은 독자와 자신 중 누구를 위해 쓰는가 등입니다. 서론에서 핵심 질문을 던지고 본론에서 보조 질문을 답한 후에 결론에서 핵심 질문에 답합니다. 사. 글쓰기는 질문에 달려 있습니다. 일. 자문자답도 글쓰기입니다. 스스로 묻고 답하는 과정이 글쓰기입니다. 자기와의 대화입니다. 통념과 고정관념, 선입견, 상식, 답습에서 벗어나 문제의식을 갖고 질문해야 합니다. 이. 그것이 왜 맞는지 의심해보고 반문하면서 글을 써야 합니다. 왜 그랬지? 그래서 어떻게 됐지? 어떻게 하면 되지? 물고 늘어져야 글을 잘 쓸 수 있습니다. 엉뚱하고 통렬한 질문일수록 생각을 자극하게 마련입니다.
삼. 질문을 파고들면 생각의 실타래가 풀립니다. 질문이 답을 불러옵니다. 질문을 바꾸면 생각의 물꼬가 바뀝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째서, 그래서, 누구와, 어떻게, 느낌은 이런 질문에 답하다 보면 글이 써집니다. 일. 질문해야 합니다. 물어보는 것이 기본이며 궁금증, 호기심이 있어야 합니다. 이. 반문해야 합니다. 상대 답변에 되물어야 합니다. 왜 그런지, 그게 맞는지 비판적 사고가 필요합니다. 삼. 정리해야 합니다. 상대가 말한 내용을 요약하거나 한 줄로 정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해력과 요약 능력이 필요합니다. 사. 풀이해야 합니다. 잘 모르는 사람을 위해 알기 쉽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 질문의 사 단계입니다. 독서로 한 사람을 바꾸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독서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독서 세상입니다.